정말 지겹다 지겨워. 그냥 배라도 내놓고 가.
꺼질 건 너네!
응, 안되겠다. 무력으로 뺏을 수밖에.
왜 내 눈 명작이지.
키미노 나마에와. 아니 네 이름.
샹디다.
나는 랜덤에 돌림판! 돌려 돌려 돌림판! 과연 넌 몇 대를 맞을까요?
안 기다리면 그만이야!
아!
어떠냐?
요리사가 이렇게 강하다고?
난 그냥 요리사가 아니라 제르마 육육육!
어, 지금 아니야.
제르마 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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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육볶음 전문 요리사다.
휴, 내가 꼬일 뻔한 세계관을 막았다.
너만 없으면 내 꺼지라고.
그래도 상디편 다음에 나니까 좀만 기다리면 되겠다.
쌍디 다음에 아론 다음에 비비 다음에 그 다음에 넌데?
아, 족같네. 언제야 나는 진짜.
아, 피가 난다! 내 몸을 지켜야 돼! 으아!
우습군.
넌 이 불이 무섭지도 않아?
요리사가 불을 무사하면 쓰나? 음.
와, 대머리다 대머리.
음식에 머리카락 나올 일은 없겠다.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.
그건 실례잖아.
어, 맨날 나한테만 지랄이야 미친놈들이.
꺼지라고.
아우, 럼블볼 도핑한다.
내 머리가! 내 머리가! 때는 구 년 전 레스토랑에서 일어난 이야기다.
끼발산.